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 꽃님들, 우리 강산 판매방 영상을 <laughs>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예쁜 반려식물 아가야들, 새로 입고되어 있는 아이들, 기존에 있는 아이들, 또 <laughs> 할인하는 아이들 영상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오전 방송입니다. 오전 방송은 여러가지 다양하니 어, 꽃님들 힐링 하실 수 있도록 영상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꽃 주문은 삼만 원 이상부터 받고 있습니다. 꽃님들 삼만 원 이상부터 받고 있고요. 오늘 이 방송은 아마 오후에 일찍 주문하신 분은 오후에 발송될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월요일 발송될 수도 있습니다. 삼월 십일 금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꽃 주문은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문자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꽃 주문 음, 택배비는 사천 원이고 삼만 원 이상부터 주문 받습니다. 오, 너무 예뻐요. 달리아. 또 얘들은 달리아 약간 더 저렴한 입고되었네. 이렇게 우리 강산 야생화 꽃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겠습니다. 약간 노란데 약간 형광색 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아이는 아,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오렌지, 약간 오렌지 빨간 통 같습니다. 똑같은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 분 보여드리겠습니다. 달리아. 달리아는 꽃님들 꽃 따주시면 계속 피고 주고 피고 주고 합니다. 늦가을까지. 그리고 습한 곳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지대 해주시면, 처음부터 지지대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강산 야생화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고 있습니다. 꽃님들 이렇게 있습니다. 달리아 삼 번, 달리아 삼 번 만 이천 원입니다. 달리아 삼 번 만 이천 원이랍니다. 부겐베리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얘네들 부겐베리아. 아우, 꽃들 봐보세요. 얼마나 꽃들이 지금 다 얘네들 꽃 나올 아이들이랍니다. 부겐베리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꽃이 얘들 있으면 아주 한꺼번에 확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확 꽃님들 마음 확 사로잡을 텐데 아직 얘네들이 꽃이 없어서 아주 좋습니다. 대부겐베리아 이만 사천 원이랍니다. 대부겐베리아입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대부겐베리아 봐보세요. 꽃들 지금 다 나올 것 같습니다. 꽃망울들 봐보세요. 이렇게 대부겐베리아입니다. 그리고 얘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꽃망울들 지금 다 달릴 아이들이랍니다. 대부겐베리아 가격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버베나입니다. 버베나 꽃님들, 어, 봐보세요. 버베나 꽃 한 송이가 이렇게 예쁘답니다. 버베나 꽃 걸이입니다. 버베나 걸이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버베나 걸이. 우와, 아주 좋습니다. 버베나 걸이. 얘는 화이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는 그냥 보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보라입니다. 보라. 엄청 분 좋습니다. 제가 한 손으로 못 들 정도로 무겁습니다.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하겠습니다. 이쪽만 얘는 먼저 폈고 여기는 지금 꽃망울들 다 형성하고 있습니다. 버베나 걸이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냥 화이트 이렇게 화이트 꽃이 많으니까 화이트 이렇게 오, 너무 예뻐요. 너무. 그리고 얘는 보라 이렇게 보라도 봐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보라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화입니다. 해당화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해당화 사만 육천 원이랍니다. 해당화 해당화 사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찔레입니다. 찔레 이렇게 되어 있는 찔레 이만 육천 원이랍니다. 찔레 이만 육천 원인데 입금 순서에 따라 먼저 주문하신 분 마감하겠습니다. 꽃님들 목마가렛 만 사천 원이랍니다. 어, 봐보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목마가렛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겹 음, 장미 캄파입니다. 겹 장미 캄파 보라 만원. 보라입니다. 보라. 아, 예쁘죠. 보라 꽃 따주면 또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이트 구천 원이랍니다. 하이트 구천 원이랍니다. 겹 장미 캄파놀라 보라 만원 하이트 구천 원이랍니다. 안개입니다. 안개꽃 야생 안개꽃이랍니다. 하이트 야생 안개꽃 만원이랍니다. 하이트 야생 안개꽃. 어우, 꽃 정말 다글다글 많이 달려있고 건강합니다. 만원이랍니다. 굉장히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운간초 구천 원이랍니다. 야생입니다. 운간초도 운간초 구천 원이랍니다. 나리입니다. 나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리 팔천 원이랍니다. 나리 마당 정원에 심으실 분들 팔천 원이랍니다. 꽃다지입니다. 꽃다지 이렇게 있습니다. 꽃다지 마당 정원에 심으실 분들 오천 원이랍니다. 향 카네이션입니다. 베란다 정원에서도 좋고 마당 정원에서도 좋습니다. 향기 끝내줍니다. 향 카네이션 오천 원이랍니다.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월동도 아주 잘 됩니다. 향 카네이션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대머리입니다. 대머루, 대머루 이렇게 있습니다. 대머루 이렇게 있습니다. 대머루 육천 원이랍니다. 대머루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늘 네메시아가 무려 네메시아가 세 종이나 입고되었습니다. 얘는 안전 노랑 네메시아입니다. 얘는 또 빨간 네메시아입니다. 빨간색 네메시아. 얘는 호남 네메시아입니다. 호남 네메시아 이렇게 있습니다. 다시 네메시아 빨강 노랑은 만 원씩이랍니다. 네메시아 분은 다 크기는 비슷합니다. 네메시아 안전 노랑이랍니다. 노란색 네메시아. 그리고 얘는 빨간색, 빨간색이랍니다. 빨간색 네메시아 이렇게 있습니다. 네메시아 만 원씩입니다. 그리고 호남 네메시아, 호남 네메시아 구천 원이랍니다. 호남 네메시아, 호남 네메시아입니다. 호남 네메시아 이렇게 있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네메시아 각각 세 가지입니다. 오, 그리고 가자니아입니다. 가자니아 월동되는 숙근 가자니아 사천 원입니다. 가자니아 이렇게 비는 계속 늦가을까지 꽃을 보여주는 가자니아 사천 원입니다. 핑크 마가렛, 핑크 마가렛이랍니다. 핑크 마가렛 사천 원입니다. 핑크 마가렛 사천 원입니다. 정말로 벌레가 잘 잡아진다는 티나 벌레잡이입니다. 티나 벌레잡이 육천 원씩입니다. 티나 벌 봐보세요. 많이 잡혀있네요. <laughs> 육천 원이랍니다. 피어리스 스타는 이렇게 보시면 오, 이렇게 한바꽃이 핀답니다. 피어리스 스타 이렇게 한바꽃이 피는데 얘는 항상 몸값이 있습니다. 피어리스 스타, 피어리스 스타입니다. 피어리스 스타 만 팔천 원이랍니다. 피어리스 스타 스토크향 오늘 할인했습니다. 향기 정말 좋습니다. 얘네들 꽃 계속 피고 지고 하면서 이 봐보세요. 여기서 꽃이 또 피고 계속 피고 옆에서 겹가지가 계속 나오면서 꽃을 보여줍니다. 스토크향 구천 원이랍니다. 스토크향 오늘 할인해서 구천 원입니다. 앵석곡입니다. 꽃님들 앵석곡 만 팔천 원이랍니다. 앵석곡 이렇게 보시면 앵속곡에 오면 <laughs> 앵속곡 이렇게 구슬이 옥구슬이 달려있는 것 같고요. 끝에서 이렇게 피는 앵속곡이랍니다. 앵속곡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노랑막실 정말 향기 좋습니다. 노랑막실 만 육천 원이랍니다. 노랑막실 향기 정말 좋습니다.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예, 베들레헴 별 구천 원이랍니다. 오늘 할인 들어갔습니다. 베들레헴 별 노란색, 얘는 오렌지색이랍니다. 그런데 베들레헴 별은 꽃이 옆에서 또 계속 올라온답니다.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안 보이신가요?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꽃들이 또 올라옵니다. 베들레헴 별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삼관왕, 삼관왕 만 오천 원입니다. 삼관왕 만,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레드돌, 레드돌 만 사천 원입니다. 레드돌 만 사천 원입니다. 레드돌 이렇게 꽃이 피는 레드돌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밀레니엄 벨, 밀레니엄 겸 밀레니엄 벨 이만 이천 원입니다. 겸 밀레니엄 벨 이렇게 꽃이 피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노랑 미니벨 만 육천 원이랍니다. 노란색 미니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 미니벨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뭘까요? 기꽃 얘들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각각 만 원씩입니다. 이제 꽃 없습니다. 기꽃 키우실 분들 각각 만 원씩입니다. 그리고 음, 두, 세대 니틀선 만 구천 원이랍니다. 세대 니틀선 이제는 세대씩 아는 아이들이 있네요. 이런 얘들은 세대네요. 얘는 세대고 얘는 두 대고 얘는 세대네요. 세대 니틀선 두 개 있습니다. 만 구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한련화, 한련화입니다. 한련화. 식용으로도 드신다는 한련화 꽃. 한련화입니다. 한련화 오천 원입니다. 한련화. 익소라입니다. 익소라 아주 좋습니다. 익소라 만 칠천 원이랍니다. 익소라 아주 분 좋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꽃 막 피기 시작합니다. 익소라 만 칠천 원이랍니다. 익소라. 어, 그리고 철쭉입니다. 철쭉, 핑크 철쭉, 불새 철쭉. 얘가 핑크 철쭉, 얘가 불새 철쭉입니다. 각각 오천 원씩이랍니다. 미스김 라일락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미스김 라일락이랍니다. 미스김 라일락 아주 밥도 좋습니다. 미스김 라일락 만 천 원입니다. 미스김 라일락 만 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얘는 얼큰, 얼큰 사계국입니다. 얼큰 사계국. 어, 얼굴이 커요. 얼큰 사계국 사천 원입니다. 얼큰 사계국 꽃님들 늘 말씀드리지만 살짝만 만져도 꽃님들 받으셨을 때는 이렇게 꺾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꽃님들이 키우실 때는 안 꺾어진다면 얘는 정말로 약합니다. 만지기만 해도 꺾어지는 것 같아요. 사천 원이랍니다. 거베라입니다. 거베라 오늘 거베라 할인했습니다. 거베라 노란색 거베라, 약간 빨간색 거베라 칠천 원씩이랍니다. 거베라 칠천 원입니다. 얘들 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꽃님들. 카나리입니다. 카나리 오늘 저렴한 얘네들 꽃 했어요. 만 삼천 원이랍니다. 카나리 이렇게 꽃이 피는 카나리 만 삼천 원이랍니다. 카나리 만 삼천 원이랍니다. 보라 페추니아 만 원입니다. 보라 페추니아 이렇게 뜰꽃들 달려있는 보라 페추니아 만 원입니다. 아주 이제 묵은둥이 돼버렸습니다. 아주 튼실튼실합니다. 얘네들은 말, 말 그대로 웃자라는 아이들 같지 않고 아주 탄탄해졌습니다. 만 원이랍니다. 음, 향기 카틀레야 설화입니다. 향기 카틀레야. 오, 꽃 보세요. 갈수록 꽃이 어우 예뻐져요. 설화. <laughs> 설화 갈수록 뭐 더 기품 있어지네요. 설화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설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글로시니아도 오늘 할인했습니다. 글로시니아 팔천 원이랍니다. 글로시니아 보라. 아, 계속 이 아이들 꽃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보라. 얘는 빨강 글로시니아 팔천 원이랍니다. 오늘 할인했습니다. 어, 그리고 향긴기야, 향긴기야 굉장히 향이 다른 아이들 비해 진하다는 향긴기야, 향긴기야입니다. 향긴기야 다른 아이들에 비해 향이 굉장히 진합니다. 이 아이들 향긴기야 이만 원입니다. 향긴기야. 그리고 매발톱입니다. 매발톱 이렇게 있습니다. 매발톱 사천 원씩이랍니다. 월동됩니다. 핑크 안개꽃 또 월동됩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화이트 안개꽃, 핑크, 얘는 핑크 안개꽃이랍니다. 꽃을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해줘서 얘 예쁘죠. 사천 원이랍니다. 어, 너무 예뻐요. 뒷품이 부티나입니다. 부티나. 작약 이렇습니다. 향작약 삼만 칠천 원이라면 얘가 향작약입니다. 죽도석곡, 죽도석곡 삼만 오천 원입니다. 죽도석곡 얘들 삼만 오천 원입니다. 한 개 있습니다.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다이시아입니다. 다이시아 꽃이 계속 피고 지는 다이시아 사천 원이랍니다. 블루벨입니다. 블루벨 이렇게 꽃이 핀다는 블루벨 예쁘죠? 블루벨 오천오백 원입니다. 마당정원에서 심으실 분들 오천오백 원이랍니다. 애니시다, 애니시다입니다. 애니시다 구천 원이랍니다. 애니시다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정말 얘네들 저렴한 입고되었습니다. 향, 아니 향은 아니죠. 어, 청 장미수국, 청장미수국 세대 만 구천 원이랍니다. 청장미수국 이렇게 안 만나질 것 같은데 앞으로는 청장미수국 세대 삼만 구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꽃기린, 꽃기린 예 하나 있습니다. 꽃기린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기린 팔천 원 하겠습니다. 꽃기린 팔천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피식물로도 좋은 황금, 와인 황금 크로바 오천 원씩이랍니다. 얘네들 꽃님들 어, 지피식물로 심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와인색 크로바 각각 오천 원씩입니다. 음, 그리고 핑크 장미, 핑크 장미 수국입니다. 핑크 장미 수국 만 육천 원이랍니다. 핑크 장미 수국 설란입니다. 설란 월동됩니다. 꽃님들 설란 아주 밥 좋습니다. 육천 원씩이랍니다. 설란. 오, 달리아 아주 저렴한 입고되었어. 이렇게. 어, 노란색 예뻐요. 약간 형광색에 가까운 노란색. 얘는 얘는 핑크 약간 빨강색에 가까운 색. 얘는 핑크색, 얘는 약간 오렌지 빨간색에 가까운 색, 얘도 오렌지 빨간색에 가까운 색인 것 같습니다. 다알리아 어, 삼 번 만 이천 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삼월 십일 금요일 방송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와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꽃주문은 문자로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이랍니다. 택배비는 삼만, 택배는 삼만 원부터 받습니다. 달리아 만 이천 원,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합니다. 대 부겐베리아 이만 사천 원, 버베나 거리 이만 삼천 원, 해당화 사만 육천 원, 찔레 이만 육천 원, 목마가렛 만 사천 원, 겹 장미 캄파 보라 만 원, 하이트 구천 원, 운간초 구천 원, 나리 팔천 원, 꽃다지 오천 원, 향기 카네이션 오천 원, 대머리 육천 원, 네메, 네메시아 빨강 노랑은 만 원, 혼합은 구천 원, 가자니아 사천 원, 핑크 마가렛 사천 원, 티나 벌레잡이 육천 원, 네, 페어리스 스타 만 팔천 원, 스토크양 구천 원, 앵석꽃 만 팔천 원, 노랑 막실라리아 만 육천 원, 베들레헴 배열 구천 원, 삼관왕 만 오천 원, 크로바 오천 원, 레드돌 만 사천 원, 신품 리틀선 만 구천 원, 한련화 오천 원, 익소라 만 칠천 원, 철쭉 오천 원, 미스김 라일락 만 천 원, 얼큰 사계국 사천 원, 거베라 칠천 원, 청장미수국 세대 만 칠천 원, 카나리 만 삼천 원, 페투니아 보라 만원, 산란 육천 원, 향기설화 이만 오천 원, 글로시니아 팔천 원, 향기긴기아 이만 원, 매발톱 사천 원, 핑크 안개꽃 사천 원, 죽도석국 삼만 오천 원, 다이시아 사천 원, 블루벨 오천오백 원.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